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내일 코리아 호남하고 코리안 드림 테마 기행팀하고 함께 부산 여행을 와서요. 여기는 가덕도 어, 대항항의 땅굴이 되겠습니다.
맞아. 그래야 돼.
칼라가.
어, 살라 그래야 맞아. 내가 가보니까 먹어볼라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우. <laughs> 물메기. 이게 물메기예요?
여기가 어디야?
부산.
아니 어디요?
가덕도.
물메기탕 맛있어. 물메기탕 맛있어. 저거 물메기탕 저기 말린 거.
오, 갈매기 있다.
저거 진짜 맛있어.
음. 응. 그러면 저기 새우깡을 사갖고 와. 새우깡.
아, 여러분, 예. 자, 오신 걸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 우선은 여기 가덕도로 와셨다, 그죠? 예, 예. 가덕도라는 건 알고 와셨습니다. 그럼 가덕도가 우리나라 지도를 보시면은 최서남단입니다. 우리나라의 최서남단입니다. 그래서 최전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냥 삼팔선만 전방이 아니고 여기도 최전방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전방이 되다 보니까 과거에 왜구 침입이 많았겠지요. 그래서 천구백십 년도에 우리는 한일합방이 됐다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여기는 천구백사 년도 한일협정 맺을 때 이미 점령을 당합니다. 그럼 그때부터 여기 점령을 당했습니다. 당해가지고 어 제일 먼저 요 너무 나중에 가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외양포라는 데가 있습니다. 러일전쟁 기념비입니다. 전직인데 그 러일전쟁의 준비를 했고 저기서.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오늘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셔야 될 여기는 뭐고 이라면은 태평양 전쟁 말기 때 일본군이 패망할 거를 자기 나름대로 이제 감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 본토를 쳐들어오면은 오기 전에 분명히 조선 땅을 밟고 들어올 것이다.
그래서 자기들이 미리 대비를 합니다. 그러면은 조선 땅에서 우리는 막아야 되겠다. 결사항전을 해야 되겠다. 그런 각오로 뭐를 하느냐 이라면은 우리 대한민국 서해 남부 이때 전부 뭐를 파느냐 이라면 굴을 팝니다. 굴을. 그래서 그 대표적인 굴이 여러분들 다 가보신 데가 어디고 하면은 성산 일출봉. 다 가보셨다 그죠? 성산 일출봉 위에만 올라가 봤지 밑에 그 많은 땅굴이 있는 걸 안 봤습니다. 예, 그 밑에 굉장한 굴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굴을 팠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그럼 거기에 판 굴은 해군들이 특공정이 들어가 있게 해서 굴을 팠고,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여기는 육군이 주둔하는 데입니다. 그래서 육군이 주둔을 했기 때문에 수심에서 팔 미터 높이에다가 굴을 팠습니다. 그래 이 팔 미터, 수심에서 팔 미터 높이가 무슨 거리고 이라면은 앞에 지나가는 바다에 공격을 제일 하기 쉬운 곳이랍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 앞에 지나가는 배를 잡기 위해 가지고 미군이 쳐들어오면은 여기서 공격을 하고 결사항전을 하겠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가 굴을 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왜 여기서 공격을 하려고 팠느냐 이라면은 요 옆에가 진해입니다. 여러분들 조금 전에 다리 건너간 데가 여기입니다. 요, 요, 요 안이 진해입니다. 우리나라 해군이 본부가 있는 진해입니다. 그 당시 때 일본군 해군 함대 사령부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땅굴을 팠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팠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땅굴을 어떻게 들어가느냐라면은 끝부분부터 들어갑니다. 지금 현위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뭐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구경을 하실 수 있게끔 데크를 깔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백삼십 미터 이 데크를 깔았습니다. 깔아가지고 첫 번째 동굴로 들어가실 겁니다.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자기들이 땅굴을 파기는 어디서 파왔냐면 여기서부터 파가 들어왔습니다. 그죠? 근데 이 데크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출입구가 된 거지. 데크가 없으면은 이 바다로 통해 가지고 들어와야 된다, 그지? 그래서 여기에 있었다. 그래서 그래 이해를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동굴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굴을 팝니다. 길게 북쪽에서 남쪽으로 길게 파가지고 와가지고 첫 굴을 이래 내는 겁니다. 이래 내가지고 여기다가 중화기를 갖다 놨고 여기에 지나가는 배를 잡겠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들어가시면은 대포가 놓여 있습니다.
음.
지금 여러분들 그냥 보시기에는 위험하니까 대포를 놔놨고, 요 동굴 입구에는 앞에다가 뭐를 했노 하면은 대구머리를 형상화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이해를 하게 보시게 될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추우신데 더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은 일단은 여기서 들어가셔가지고 일로 나오시면 됩니다. 일로 나와가지고 밖으로 다시 나오시면 됩니다.
음.
아, 예.
이해가 되셨다, 그지? 예, 예. 그래서 다시 돌아 나오실 겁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요 사백삼십 미터니까 금방이겠죠.
예, 예. 얼른
그 하나 설명서.
예, 예.
설명서 저도 하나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몇 분이나 오셨어요?
예?
몇 분이나 오셨어요?
구십, 팔십 명? 네. 사진 작가님이 사진을 찍어주고 계십니다. 여기는 가덕도입니다. 바다 오셨는데 어떠세요?
어우, 너무 좋아요.
<laughs>
가덕도 왔어요. 너무 좋아요.
어, 진짜 바람, 바람도 시원하고 바다도 시원하고.
우! 어, 제가 몸이 허약해서 바람이 세가지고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찍었어요. 네. 여기 포구로 들어가서 저쪽으로 나오랬어요. 가덕 투어 여기 땅굴인데요. 대항, 대항항 포진지
사진 찍어줘.
동굴 전시 시설물입니다. 네, 네, 됐어요.
찍으라니까.
찍었어요.
사진도.
네, 찍었어요. 동굴.
광주에서 오신 일행분들이세요?
네, 예, 예.
요 안으로 좀 들어가세요.
아, 여기 좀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네.
아, 예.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야, 우리 그 거제도 갔다.
어, 네.
예, 설명한 그 한 팀 해드렸는데 요거는 천구백사십오 년도 태평양 전쟁 말기 때 미연화구를 해제하기 위해서 일본군들이 우리나라의 그 광부들을, 유명한 광부들을 강제로 징용해가지고 여기에다 굴을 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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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파가지고 전쟁 준비를 했는데 어, 전쟁은 여기서 나지 않고 일본군들이 나가사미, 나, 나, 나가사키에 히로시마에 바로 원폭을 터뜨리는 바람에 일본은 항복을 하고 우리는 해방이 됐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계속 여기서 굴착을 해 나가다가 우리 우리 일본들이 천황이 이제 그 항복을 하는 바람에 여기는 미완의 동굴로 멈췄습니다.
어. 아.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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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완의 동굴.
예, 미완 동굴로 여기는 이제 총, 예, 총 길이는 백칠십오 미터.
대항항? 예, 감사합니다.
예.
미완의 동굴. 결사항전의 동굴 요새입니다. 일본군은 태평양 전쟁의 패색이 짙어가던 천구백사십사 년 말부터 전쟁이 끝날 때까지 한반도 남단의 동굴 요새 진지를 수없이 구축했다고 합니다. 미군이 본토 공격에 앞서서 한반도의 교두보를 확보할 것이, 확보할 것이라는 판단 아래 유황도와 오키나와 전투에서 결사항전을 했던 것처럼 동굴 요새만이 최후의 저항이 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요새사령부 진지입니다. 부산시 강서구 대항동 외양표 일본군 포대 진지입니다. 러일전쟁 천구백사 년 이월이 발발한 후 괴멸된 러시아 태평양 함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발틱 함대가 한반도 근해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되자 일본 군부는 진해만에 해군 함대를 매복해두고 기습 공격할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태평양 전쟁 말기인 천구백사십사 년 이후 일본군이 패색이 짙어지면서 일, 미군이 일본 본토 상륙 전 한반도에 교두보를 확보할 것으로 판단한 일본군은 제주도를 비롯한 한반도 남해안 일대에 비행장과 동굴 요새를 구축하고 해안에는 특공정 동굴 기지를 만들었습니다. 일본군은 중일 전쟁에 이어서 태평양 전쟁을 준비하면서 항공 전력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비행기 격납고. 어. 여기에 지금 설명이 다 돼 있네. 동굴을 지나면서 이 글을 읽고 가면 좋겠네요. 항공 요새 동굴입니다. 여기는. 어, 일제는 평강 비행장에서 해군 함재기 조종사 양성을 위해서 훈련기를 조종하고 애과련 연습생을 양성했습니다. 배밭 속에 일식 가옥이 있네요. 일제는 천구백십 년 조선을 강제로 합병한 이후에 효과적인 착취를 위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 농업이었습니다. 여기가 끝이에요? 아, 동굴이 길진 않네요. 어.
우리는 밖에 이쪽으로 돌세.
네? 아, 이쪽으로 이렇게 하구나. 이쪽으로 해서, 어, 잠깐만. 아, 저쪽도 있었어요, 동굴이? 아, 여기가 포토존이 있었네. 아, 여기는 뭐예요? 포토존?
포토존.
아, 이쁘다.
포토존이고 다인데 달.
아.
아, 카메라 맨 이라 카메라맨 우리 카메라맨 우리 너희 우리 너희 다 찍어주세요.
네. 아니, 여기 앉아가지고.
어. 자.
여기도 또 포토존이 있는데요. 여기는 소원을 비는, 소원을 여기다 쓴, 쓰는 곳이네요. 아, 소원의 벽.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적어서 소원의 벽에 걸어보세요. 꼭 이루어질 거예요. 아, 정말 시원한 바람입니다.
와, 근데 내다 폴라 그래.
보자요. 오늘 안에 잃어버렸.
오! 가덕 해안로 트레킹 마쳤습니다. 갈매기들이 놀고 있어요.
그 저기 가덕 그 전시관이에요.
예.
된장을 게, 게를 넣어서 된장.